다, 네, 다, 네, 으아!
너 죽어 그러다가 안 돼.
어, 저거, 빡!
안 돼, 잠깐만.
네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치킨뜯는여우입니다. 자, 이번에도 아주 재밌는 미션이 들어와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자, 오늘의 미션입니다. 오직 사성 법구 캐릭터들로만 구성된 파티로 라이덴을 잡아달라는 미션을 받았습니다. 근데 그걸 굳이 저 혼자서 할 필요는 없잖아요. 그래가지고 우리 지인분들 중에 사성 법구 캐릭터를 키우신 분들을 제가 불렀습니다. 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그래서 오늘은 처음으로 사인풀로 미션을 깨보려고 합니다. 문제가 이제 또 저희가 이제 네 명이다 보니까 그만큼 라이덴의 피통이 늘어나거든요. 저희가 잘 버틸 수 있는가, 이게 중요합니다.
그러려면 우리 힐러가 잘 해줘야 되지 않는가.
네, 아무래도 힐러의 역할이 좀 큽니다. 저는 이제 계속 스택을 쌓아가면서 펀치 한 방에 모든 걸 담을 생각입니다.
이제 사이타마 되는 거지.
사이타마인데 가발을 쓴 사이타마.
<laughs>
바로 갑시다. 힐러가 있다 보니까 일 트 만에 깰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
얘들아, 공격을 강화했어. 빨리 때려 얘들아.
오케이, 때리고 있어. 이거 부셔야 돼요, 여러분들. 이거 부셔야 돼요. 사이타마 온 파세이야. 어, 근데 저거 뭐야, 쉬운데? 어? 아, 이걸 피하네. 이거 부셔야 돼요, 이거 부셔야 돼요, 여러분들. 어, 어, 어디가, 어디가? 안 돼! 잠깐만, 우리 메인 딜러가 죽었어.
어, 안 되는데?
이거 조금 위험하긴 하지만 그래도 계속 해보겠습니다. 아, 근데 확실히 법구캐가 세 명이다 보니까 원충이 잘 찬다.
그건 맞네.
응, 원충이 잘 차요. 근데 이거 솔직해서 자세히 보니까 법구캐가 지금 현재 헤이조 하나뿐이에요. 남캐 중에는.
그러게. 하래 찍는 거임?
어, 나도 그거 말하려고 했어.
<laughs>
<laughs> 자, 여러분 점프하세요. 점프, 점프, 점프. 잠깐, 우리 바바라 죽어요. 우리 바바라 죽어요.
자, 피했다.
안 돼! 큰일 났는데? 다, 네, 다, 네, 으아!
너 죽어 그러다가 안 돼.
어, 저거, 빡!
안 돼, 잠깐만.
잠시 후.
일단은 우리의 문제점을 알았습니다. 일단은 민트는 어느 정도 컨트롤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이제 저도 하도 맞아봐서 아니까 컨트롤이 되고요. 옆에 계신 우리 바바라와 연비는 아무래도 컨트롤이 아직 미숙해요. 저도 처음에는 못했습니다. 하지만 하다 보면 다 배우게 돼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맞으면서 배우면은 됩니다.
이게 회의가 맞나요? <laughs>
나도 몰라요. <laughs> 와, 바로 또 찼어. 뭐야 이거. 어, 가자. 가보자 가보자. 와, 육만 딜. 헤이조만 믿어. 모두 헤이조만 믿어.
어, 연비도 괜찮아, 연비도 괜찮아.
어, 연비도 좋은데? 여러분들 피 조금만 남겨봐. 내가 죽여볼게.
어, 해볼까?
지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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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.
아,
가메카메하! 아니, 치명타가 안 터졌어. 개같은 거. 기다려봐. 때리지마 때리지마 때리지마.
누구야?
누구야? 일로와.
저 아닙니다.
너 가고 있었는데?
저는 안 해, 그러면.
아이, 그럴 수 있지. <laughs> 자, 이렇게 해서 미션 아주 간단하게 클리어했습니다. 확실히 우리 바바라가 있어줬으니까 힐이 잘 되고, 이제 우리 연비가 있었으니까 딜링이 잘 되고, 설탕은
진짜 너무한다.
저희는 다음 시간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유바.